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와이파이 증폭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DS 무선 와이파이 증폭기입니다. 저렴이 와이파이 증폭기로 연결법 간단하고 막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해외 직구로 AS 안됩니다. 4위는 티피링크 와이파이 증폭 확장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와이파이 증폭기로 연결법 간단하고 3년 무상보증 제공되고 가성비 우수합니다. 3위는 티피링크 듀얼밴드 확장기입니다. 듀얼밴드로 증폭률 높은 제품으로 연결법 간단하고 3년 무상보증 지원하며 일체형으로 디자인 깔끔합니다. 2위는 ipTIME Extender AX입니다. 완성도 높은 와이파이 증폭기로 넓은 공간용으로 좋고 설치 간단하며 안테나 많아서 사각지대 적습니다. 1위는 티피링크 와이파이 6 확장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와이파이 증폭기로 3년 무상보증 지원하며 연결 간단하게 가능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